예, 안녕하십니까. 이겼다! 예, 이겼습니다. 오늘도 오 연승, 일주일에 패가 없는 팀, 예, 만들었습니다. 스윕승! 예, 오늘 경기로 굉장히 이루어낸 게, 것이 많은 경기였고요. 그리고 경기 리뷰 전에 <laughs> 제가 좀 자랑할 게 한 가지 있어요. 이제 어제 경기 사실 이 예측이 한 경기밖에 못 맞췄죠. 삼성. 그래서 좀 승률이 안 좋았는데, 근데 오늘 적중률 백 퍼센트 다섯 경기 다 맞췄습니다. 박수! 네, 박수 쳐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일단 바로 리뷰 영상으로 자랑 조금 짧게 마치고 바로 리뷰 영상 가겠습니다. 오늘도 뭐 일 회부터 타선이 폭발했는데, 일단은 구자욱 선수가 올해 영 풀릴 듯 안 풀릴 듯 했지만 일단은 투런 홈런, 비거리 백삼십 미터 투런 홈런 장렬해줬고요. 그리고 디아즈 선수가 엔씨전은 진짜 엔씨 삼 연전 진짜 최고의 활약 펼쳐줬죠. 그리고 또 홈런 하나 나왔습니다. 일 회. 에, 진짜 요즘 저는 이 맞자마자는 솔직히 맞자마자 약간 우익수 잘 맞은 라인드라이브성으로 우익수 플라이아웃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게 넘어가더라고요. 예, 디아즈 선수 이 힘이 있으니까는 넘어가요. 예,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일 회 이렇게 끝났고 또 사 회까지 좀 조용했죠, 경기가. 그리고 오늘 레이스 선수가 피칭 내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피칭 내용. 예, 오 이닝 무실점. 피칭 내용 굉장히 좋은 경기였습니다. 오, 레이스 선수가. 그래서 오, 오 회 초까지 끊어줬죠. 오늘은 복귀전이니까 그리 많은 투구수를 가져가진 않았다라고 박진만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고, 그러면서 칠십팔 개인가라고, 칠십팔 개인가 정도로 끊었습니다. 투구수. 예. 그래서 오 회 말 들어가자마자 또 디아즈 선수의 또 홈런. 아, 진짜 타격감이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거. 예. 또 홈런 나오면서 오늘, 오늘 경기도 홈런 두 개 때려냈고요. 그리고 육 회에 또 근데 배창 선수가 바로 올라왔죠. 배창 선수가 저번 경기 굉장히 최근 경기 좋은 흐름 펼쳐줬는데 오늘 두 점 실점이 있긴 했습니다. 예. 근데 이런 거 갖고 너무 상심하지 않고 이런 것도 경험이지요. 예, 이런 것도 경험입니다. 그리고 배창 선수가 이렇게 멘탈이 굉장히 좋, 좋다 밝혔기 때문에, 좋다 알고, 좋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전 믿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이, 이 실점 있었지만요. 이런 것도 경험이에요. 언제까지만 점수 안 주고 잘 던지겠습니까? 아무리 최고의 투수라도 이래 맞을 땐 있지요. 예, 그리고 배창 선수 아직 성장하는 단계니까 이런 것도 경험으로 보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 점 바로 냈잖아요. 예, 이 점 바로 냈잖아요. 이 육 회 말 공격은 투아웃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육 회 말 공격이 이제 투아웃 되고 류지혁 선수의 안타, 구자욱 선수 볼넷, 그리고 디아즈 선수가 또 일 타점 장렬해주면서 구자욱 선수 삼 루까지 진루, 그러다가 이 루 주자 류지혁 선수 홈으로 불러들이는 적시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재현 선수가 오늘 타격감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 타 삼 안타일 거예요. 사 타 삼 안타. 굉장히 좋은 타격감. 그리고 볼넷도 하나 있을 거고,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이재현 선수의 일 타점으로 또 두 점 도망갔습니다. 두 점 따라오면 저희 또 두 점으로 도망갑니다. 이런 느낌, 예, 보여줬고, 또 칠 회에 근데 이제 두 점 헌납했어요. 백정현 선수가 올라오면서 두 점 허용했지만 칠 회에는 바로 이호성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예, 이호성 선수가 올라와서 박시현 선수 삼진, 그렇지만 김형준 선수에게 삼 루타 허용했죠. 데뷔 첫 삼 루타라 하더라고요. 일단 축하드리고, 일단 삼 루타 허용하고 몸에 맞는 볼 내주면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호성 선수도. 그래서 백정현 선수가 올라왔는데 백정현 선수가 오늘도 좀 약간 이 루타, 오늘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점수 허용하고 이런 것 같아요. 이 루타 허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육 대 삼에 원아웃 이, 삼 루 되면서 상당한 위기를 맞, 좀 큰 위기를 맞았죠. 그렇지만은 한석현 선수 땅볼로 또 한 점 헌납했습니다. 또 두 점 헌납했고 손아섭 선수 투수 땅볼 아웃 잡아내면서 또 칠 회 말 맞이했고 또 두 점 추격당했어요. 사 대 육이지만 그러면은 저희도 이 점 내면 되는 거죠 하면서 또 류지혁 선수의 예, 좌중간 일, 좌중간 안타가 나오면서 또 두 점 또 도망가는 적시타가 나왔습니다. 이 이게 굉장히 류지혁 선수가 올해 굉장히 좋아요. 예, 류지혁 선수가 올해 사실 디아즈 선수한테 오늘 디아즈 선수한테 좀 가려줘서 그렇지 올해 류지혁 선수 타율 보세요. 삼 할 오 푼 사 리. 김성현 선수도 오늘 안타 없었지만 삼 할 칠 푼 이 리로 올해 굉장히 좋아요. 두 타자가. 그래서 오늘 또 테이블 세트에 배치됐는데 오늘 김성현 선수는 아쉽게 안타 하나 없었지만은 예, 좀 아쉬웠죠. 그렇지만 사 구 두 개로 일 번 타자의 모습, 출루율 사 할. 이게 일 번 타자는 일단 어떻게든 출루 해내는 그런 모습이 일 번 타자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뭐 출루 두 번, 안타 없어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 좋은 활약도 펼쳐줬고, 류지혁 선수가 오늘 오 타 삼 안타에다가 칠 회 말에 거의 쐐기타 장렬해주면서 오늘 이 경기 이길 수 있었죠. 류지혁 선수가 아마 지금 타격 오 위고 김성현 선수가 타격 이 위인가 그럴 거예요. 올해 굉장히 이 두 선수가 좋은 활약 펼쳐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디아즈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예, 이렇게 오늘 경기 또 이제 팔 회에 무실점, 구 회에 또 김재윤 선수가 나와서 쉽게 오늘은 삼 자 범퇴로 마무리하면서 오늘, 오늘 경기를 굉장히 이뤄낸 게 많습니다. 스윕승, 거기다 오 연승, 일주일에 패가 없는 팀 작년, 그리고 선 단독 이 위까지 예, 진, 올라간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승부 예측은 제가 내일 업로드, 아직 이 화요일 선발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업로드, 업로드될 디아즈 선수의 타격 분석 영상에서 이제 승부 예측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이 리뷰 영상으로 간단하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좀 봐주시는 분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야구 없는 날에 또 다른, 다른 주, 리뷰 영상 말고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오.